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처럼 보기 힘든 All AMD 시스템이 탑재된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CPU도 AMD, 그래픽카드도 AMD 제품이 탑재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MSI 브라보 17 A4DDR입니다. 근데 이 마크가 MSI 로고도 아니고 용용이도 아닌 독수리 같은 엠블럼을 하나 가져다 박아놨어요. 무슨 불새도 아니고 뜬금없이 썬더버드라고 하는데요. 직역하면 천둥새 맞죠? 아무튼 용용이가 평소에 호불호가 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상한 새 한 마리가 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예뻐 보이는 건지 아닌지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하네요. 이런 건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시청자분들께 반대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떤가요? 노트북의 크기는 17.3인치고요. 무게는 약 2.3kg, 두께는 약 2.3cm로 17.3인치 게이밍 노트북 치고 휴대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기존의 17.3인치 노트북과 같이 대화면 노트북은 휴대하기에 다소 어려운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이 정도면 이제는 현실적으로 자유롭게 갖고 다니면서 언제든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니터의 베젤도 상하 좌우 모두 상당히 슬림한 두께를 구현해서 몰입감도 좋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CPU는 AMD 르누아르 라이젠 7 3세대 4800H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octa-core 16개의 thread로 작동해서 multi-core 성능이 강력하고 게이밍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CPU죠. 그래픽카드는 AMD 라데온 RX 5500 모바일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성능은 GTX 1650과 GTX 1660 사이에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100만원대 초반으로 판매되고 있고요. 가격 대비 성능을 보면 상당히 좋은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메모리는 3200MHz로 작동하는 삼성전자의 DDR4 8GB가 장착되어 있고요. 추가 슬롯을 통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저장 장치는 도시바 NVMe SSD 256GB가 장착되었고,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 측정 시 퍼포먼스는 순차 읽기가 SATA SSD보다 3배 정도 빠르게 측정됩니다. 또한 노트북 안에는 2.5인치 하드나 SSD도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 노트북이 처음 들어올 때 당시에는 120Hz의 주사율 제품을 유통했습니다. 그런데 출시하고 조금밖에 안 지난 시점에서 바로 144Hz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가격 변화도 살펴보면 업그레이드에 따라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고, 반대로 가격 안정화가 지속되면서 출시 때보다 가격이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기에 구매한 사람들은 약간 배가 아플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은 칭찬을 받아 마땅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모니터는 17.3인치 상하좌우 색상의 왜곡 없이 시야각이 좋은 IPS 계열, 그리고 빛반사가 적은 non-glare 패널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44Hz의 빠르고 부드러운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AMD FreeSync까지 지원해서 tearing 현상을 최소화한 부드러운 gaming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모니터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쉬운 점은 밝기가 250 니트에 색 재현율은 NTSC 45%를 지원합니다. 따라서 조도가 높은 환경에서 약간 불편할 수도 있고요. 디자인 작업을 병행하려는 분들에게는 많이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판은 알루미늄 메탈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을 높였고 크롬 느낌의 썬더버드 로고와 hairline 패턴이 들어가서 메탈릭하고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노트북 하판이 약간 들리긴 하지만 모니터는 한 손으로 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모니터가 90도 이상 오픈되면 힌지가 받침대 역할을 해줘서 경사가 생기고요. 이렇게 되면서 타이핑 각도라든지 하판 공기 유입에서 약간의 이점이 생깁니다. 키보드는 full size 키보드가 탑재됐습니다. 키캡이 눌리는 깊이가 좀 있는 편이어서 구분감이 좋고 타이핑을 치는 재미도 있었고요. 숫자 패드가 포함되어서 엑셀 작업을 할 때도 아주 간편했습니다. 방향키도 일반 문자키와 사이즈가 같아서 좋았습니다. 키보드 상판 역시 메탈 소재를 사용했고요. 키보드 유닛이 약간 아래로 치우쳐져 있는데 위쪽에는 배기구가 있어서 뜨겁기 때문에 키보드를 아래로 내려서 상판에서 발생하는 열이 인체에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또한 레드 색상의 키보드 백라이트를 지원합니다. 측면 포트 구성입니다. 좌측면은 cooling hole을 지나 전원 입력 단자가 있고요. 이어서 HDMI 1.4, USB 3.2 Gen 1 두 개가 있습니다. 우측면에는 순서대로 켄싱턴 lock hole, 헤드폰, 마이크, USB 3.2 Gen 1, USB 3.2 Gen 1 Type C 포트, 그리고 RJ45 랜 포트, cooling hole로 구성되었습니다. 헤드폰 마이크 단자가 따로 구성된 점은 다양한 gaming 헤드셋과 마이크를 연결할 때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후면에는 양쪽에 cooling hole 두 개가 있어서 사이드에 총 4개의 배기구를 디자인해서 뜨거운 열을 방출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노트북 하판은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고요. cooling hole이 굉장히 많아서 차가운 공기 유입이 원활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내부에는 쿨러부스트 5라는 MSI cooling 시스템이 탑재되었는데요. 두 개의 cooling fan과 7개의 heat pipe, 그리고 4개의 통풍구가 적용돼서 아직 게임을 해보기 전이지만 cooling 효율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그리고 좀 번거롭지만 하판은 factory seal로 봉인되어 있어서 개인이 뜯으면 AS 등에서 불이익이 있을 수 있고요. 메모리나 저장 장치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MSI 서비스 센터 쪽으로 요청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gaming 성능과 발열입니다. 배틀그라운드를 full HD 해상도로 플레이했고요. 국민 옵션으로 높은 quality로 했습니다. 플레이 결과는 장소에 따라서 80에서 110프레임 사이로 측정되었습니다. 옵션에 따라 144Hz의 성능을 상당히 활용할 수 있는 멋진 성능과 AMD 시스템의 찐 가성비를 보여주었습니다. 기본 메모리가 8GB이기 때문에 메모리를 하나 더 장착해서 dual 채널로 구성한다면 좀 더 안정적이고 높은 프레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CPU 온도는 limit로 80도 정도 측정되었습니다. 발열에 의한 throttling, clock 저하는 없었고요. CPU boost clock도 4GHz 이상 잘 유지했습니다. 인텔 코어 10세대 프로세서보다 확실히 발열이 적고 쿨러 부스터 5 탑재로 cooling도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오버워치는 중간 옵션에서 190프레임 전후로 측정되면서 144Hz 모니터의 부드러움을 만끽할 수 있는 굉장히 여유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CPU 시네벤치 R20도 돌려보았습니다. 점수는 상당히 높은 점수인 4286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데스크톱 라이젠 7 1세대 CPU reference 점수와 비교해서 20% 이상 높은 점수이고요. 따라서 영상 렌더링 작업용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 51W시의 배터리가 사용되었는데요. 배터리가 96% 남은 상태에서 화면 밝기 100%, 사운드 크기 30에서 유튜브 4K 동영상을 약 1시간 동안 시청한 결과 남은 배터리가 70%였습니다. 1시간 동안 26%의 배터리가 소모되면서 게이밍 노트북 치고 나쁘지 않은 배터리 사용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까지 MSI 브라보 17 A4DDR 노트북을 살펴보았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갖춰야 할 CPU 그래픽 성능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가성비가 좋은 all AMD 시스템을 탑재해서 경쟁사와 비교하여 성능은 물론 가격까지 굉장히 합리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소음이랑 모니터 색 재현율이랑 밝기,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 확장성 등 몇몇 옵션은 평범해서 약간의 아쉬운 모습도 있었지만 게이밍 노트북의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성능과 모니터 주사율 등의 필수 옵션과 FreeSync, 발열, 가성비, 휴대성 등의 기타 옵션은 매우 훌륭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노트북이었습니다. 특히 가격 인상 없이 모니터를 120Hz에서 144Hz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다시 출하했다는 점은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기도 했는데요. 게이머라면 한 번쯤 눈여겨봐야 할 MSI의 가성비 AMD 시스템 어떤가요? 여기까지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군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슝.